저는 기억에 삼에서 사로 바뀔 때보다 이에서 삼으로 바뀔 때가 더 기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더 내가 늙는 것 같고, 그렇지 않아요? 그죠?
어떤 것 같아요.
지금이 더 예쁘다?
그때 좀 더 더 했으면은 미래가 밝지 않았을까. <laughs> 지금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죠?
후회는 아닌데 약간 좀 굳이 내 이상하게 이십 대 때 나에 안 맞는 시술, 아, 왜 이거를 계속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뭐 후회라기보다 조금 더 빨리 했으면 좋았어요.
네. 굳이? 뭘 했어? 맞는 이십 대 아침에 만나니까 너무 좋네요.
Good morning.
그러니까요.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너무 좋네요. 눈, 눈이
안녕하십니까.
아침입니다.
너무 안 떠지는데요.
네.
<laughs>
<laughs> 제가 아침부터 오라 그래서 긴장했죠.
네. 음.
붓기 안 빠져 있을까 봐 그게 제일 걱정했어요.
제가 <laughs> 얼굴 이만하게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 왜냐면 이 시간 아니면 우리가 모일 수가 없잖아요.
네.
정말 우리 너무 일과 중에 바빠가지고 이 시간 아니면 피디님 진짜 밤 열두 시에 찍어야 돼 우리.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시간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아침 대바람부터 제가 예민한 질문 하나 갈게요. 우리 여기서 막내가 누구? <laughs>
와.
어디 가서 막내 소리 들어보겠어요. 제가 나이 왜 애인이냐면 왜 했냐면 오늘 약간 대화 내용이 이십 대 삼십 대들을 위한 추천 내용이래요. 혼자 대화.
아니, 경험을 해봤으니까 추천해드릴 수 있죠.
그래, 우리도 겪어봤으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자, 질문 갑니다. 만약에 내가 이십 대 후반으로 돌아갔어. 나 스물일곱 살이야. 뭐, 무슨 시술 받고 싶어요? 지금 받고 싶은 거.
아, 근데 진짜 제가 이십 대 후반에는 뭔가 되게 여유 없이 살았던 것 같아요.
응. 바빴죠, 우리 그때 의사들.
그때 레지던트 하고 저는 그때 결혼도 했고, 네, 그러고 한 이 년 있다 아기도 낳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십 대 후반 정신없이 보냈는데, 그래서 사실 크게 막 엄청 관리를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지금이 더 예쁘다?
지금이 더 예뻐요, 사실. <laughs> 그리고 그때 가면은 저는 무조건 써마지 먼저 할 것 같아요.
그럼 돌아가면? 써마지, 써마지.
아, 그때 더 빨리 했었어야 됐는데 못한 게 좀 아쉽고.
맞아, 맞아.
저는 피부를 좋게 하는 거는 언제든 얼마든지 해도 안 아깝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모공 줄인다거나 여드름이 있으면 여드름 케어한다거나 결국 그 피부를 좀 쫀쫀하게 해주는 거는 꼭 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 그때는 너무 저도 몰랐어가지고 지금 생각해 보면은 뭔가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이는 거, 뭐 스킨 보톡스라든지 아니면 좀 길게 보면은 그 바늘고주파 같은 거, 모공을 좀 이렇게 착착착 해가지고 피부가 착 이렇게 <laughs> 근데 그때 좀 더 더 했으면은 미래가 밝지 않았을까. <laughs> 지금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네.
그럼 원장님도 지금이 더 예쁘다?
좀 더 낫긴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다 지금, 지금이 리즈네, 그럼. 자, 영포티는?
스물일곱 살 때 저는 그때 근데 할 거 많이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진짜?
네, 약간 되게 실험적이었어요. 제 얼굴에 관련해서.
되게 깨어 있었구나, 시술에.
근데 생각해보면 그걸 왜 했지? 그때 왜 했지? 이런 시술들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후회는 안 하고, 그죠?
후회는 는 아닌데 약간 좀 굳이 내가 이십 대 때 아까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피부 결이라든지 아니면은 모공이라든지 이런 거에 조금 더 포커싱 했으면 되는데 이상하게 이십 대 때 스컬트라 많이 하고 사실 쓸데없잖아요, 이십 대 때는.
네. 굳이? 응. 응, 응. 뭘 했어? 어, 지금 스컬트라 비하 발언인가요?
아니 아니요. 굳이 필요가 없는 시술, 뭐 실리프팅, 나에 안 맞는 시술.
<laughs> 나이에 안 맞는 이십 대에 실리프팅을 했어요.
네, 그냥 뭔가 이게 내가 그게 내 얼굴에 무슨 도움이 될까라기보다 약간 그게 유행이었어요, 그때는.
아.
그러니까 뭔가 나도 해보고 싶은 심정에 해봤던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원장님도 이십 대보다 지금이 더 예쁘다?
저는 항상 매일이 니즈입니다.
<laughs> 패스 패스. <laughs> 아니 근데 말해 뭐해. 이십 대 후반으로 돌아간다면 일단 써마지부터 해야지, 그지 않아요?
음.
<laughs> 자, 그 다음 삼십 대 피부과 시술 중에서 내가 했던 거 중에 제일 효과 좋았던 게 뭐예요?
제일 최근에 했던 것 중에 제일 좋았던 건 저는 레디어스 만족도가 제일 높았어요.
아니 진짜 피부에서 광이 나요. 레디어스 때문인 거죠?
<laughs> 우리 원장님이 해주셨기 때문에 또 <laughs> 근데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지 좋지. 아, 근데
오래 가는 것 같고, 그리고 좀 진짜 아깝지 않은, 사실 좀 피부과 시술 중에서도 하고 나서 좀 아쉬웠다 이런 것도 있긴 있거든요. 아니면은 목적을 모르고 했던 거, 뭐 예를 들어서 인모드가 탄탄해지는 건 줄 알고 했는데 전 너무 살이 많이 빠져 보여서 좀 없어 보이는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레디어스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용량에 훌륭한 선생님이어서 그런지, 그래서 저희 엄마도 해드리고 시어머니도 해드리고.
어머님도 해드렸대요. 본인이 간증하는
네.
가족한테 해주는 게 찐이야.
네.
그러니까 진짜.
원장님은 뭐가 제일 좋았어요? 또 써마지? <laughs> 지금 뭐 광고, 광고인가요 오늘?
아, 이거 진짜 써마지 무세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진짜 저는 써마지가 좋았어요. 저는 사실 조금 늦게 시작한 편이긴 한데 한 삼십 대 초반에 시작했으니까 조금 늦게 하긴 했는데, 제가 이제 고객님들을 해드리고 일 년 뒤에 이제 팔로우업을 보고 일 년 뒤에 오셨는데도 피부가 예전이랑 이제 달라져 계시니까 나도 이제 해야겠다 해가지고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좋으니까 계속 이렇게 추천을 하게 되고 <laughs> 저도 이제 계속 꾸준하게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써마지. 오늘 뭐 협상, 협상 방송이에요, 피디님? <laughs> 원장님은 뭐가 제일 좋았어요? 하나만 꼽아.
울쎄라.
울쎄라.
네네, 저는 항상 이 편.
천샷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아, 그럼요. 근데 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어떻게 보면 울쎄라나 써마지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근간을 이루는 치료잖아요. 약간 그거를 하면서 다른 거는 약간 액세서리 같은 건데 근간을 세우는 치료는 안 하고 쓸데없이 이런 유행 트렌디한 그런 것만 엄청 했었던 것 같, 같아서 울쎄라에 노출된 거는 원장님 만나고 그때 오 년 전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눈을 떴다고 봐야죠.
예, 그러니까 좀 늦게 시작한 거죠.
<laughs>
써마지 역시도 마찬가지고.
이십 대에 실을 넣은 양반이.
예, 그러니까 약간 오히려 할 거 다 해본 사람이 하는 시술을 약간 초보자 때 많이 하고 이미 사람들이 했을 거라고 생각한 거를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근데 그거를 이제 하니까 아, 왜 이거를 계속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뭐 후회라기보다 조금 더 빨리 했으면 좋았어요.
울쎄라 one pick은. 근데 사실 우리 고객들이 이십, 삼십 대 점점 많아지잖아요. 근데 저는 기억에 삼에서 사로 바뀔 때보다 이에서 삼으로 바뀔 때가 더 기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더 내가 늙는 것 같고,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근데 생각해보면 모든 분들이 서울에 살진 않잖아. 강남에 살진 않잖아요. 저희가 강남구에서 병원을 하지만 만약에 지방에 계신 분이 뭔가 시술을 받고 싶어. 그러면은 그래도 강남 오세요 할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지방에서 받으시라고 할 것 같아요?
저도 프로 지방로로서 저도 저도
어. 어. <laughs>
지방 출신이지.
네, 서, 서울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으로 생각해 보면은 와서 느끼면 진짜 다른데 지방에 있을 땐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병원이 좋은지, 왜 지금은 매체가 너무 많아서 유튜브도 많고 뭐도 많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전 부산 경남 지방이었으니까 올라오려면 일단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 예약해야 되고, 그럼 왕복하면은 적어도 십만 원 들고 일 박 하면은 두 배 이상이 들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투자해서라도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올 의지가 있으면, 그리고 정보가 있으면, 근데 전, 네, 네, 정말 잘하는 병원이란 확신이 있으면은 꼭 올 것 같고, 지방에 사는데 그런 정보가 없다면 사실 그런 유튜브도 믿을 수 있는 거 반, 어, 진짜 나한테 잘 맞을까?
정말 잘하는 병원.
그게 잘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확신이 없으면은 그냥 지방에서 한번 해보는 용도로는 지방에선 하겠지만 주변에서 딱 듣고 뭔가 정보가 확실하게 있으면 네, 네, 여기다 싶으면 무조건 여기를 찾아올 것 같긴 해요.
여기다 싶으면. 응, 응, 응. 그분은 다 서울, 서울 분들이잖아요.
아 근데 뭐 저는 학교 때문에 지방에 오래 살아봤으니까 어떻게 보면 반반인데 시술 항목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저희가 청담 지역에 있으니까 가장 큰 장점이 사실 제일 처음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입지에 있잖아요. 만약에 진짜 최신 스킨 부스터다, 뭐 최신 뭐 에너지 장비다 이러면은 저희가 제일 먼저 경험을 하고 지방으로 좀 내려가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정말 최신인 건데 아무리 지방에서 집 근처에서 하고 싶어도 없어서 못 해서 하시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만약에 그런 치료라고 하면은 청담이나 뭐 강남 쪽으로 올라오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오래된 약간 클래식한 치료다, 그런 거를 굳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뭐 비행기 타고 와서 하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제주도에서 오신 분들 많잖아요. 근데 약간 그런 분들 상담을 하는데 약간 여기 오셨는데 뭐 고민이 색소에서 토닝하고 싶어요 이러면 저는 약간 어 굳이 여기까지 오셔서 안 하셔도 될 만한 거를, 그래서 약간 여기 오셨으면 여기서 하실 수 있는 걸 하세요라고 좀 추천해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원장님은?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사실 서울에 뭐가 좋은지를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부산이나 제주도에 어떤 게 유명한지를 사실 잘 모르는 것처럼 약간 그런 불안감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넘버원 피부과에 가면 되지 않을까.
가로 열고 가, 브이엔엠제이 가로 닫고. <laughs> 그리고 사실 이게 나이가 뭐 경제력을 똑같이 연결시켜주는 건 아니지만 이십 대는 사실 피부과에 솔직히 그렇게 큰 돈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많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고객님이 와서 저 그냥 이 돈 주고 울쎄라 안 하고 홈 디바이스 저 정말 열심히 하면 안 될까요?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할 거예요? <laughs>